손흥민 히어로. 극적인 코너킥 골 폭발 토트넘 사 년 만에 사 강 진출 궤적 미쳤다. 토트넘 사, 삼 맨유 심장 멎을 뻔. 손흥민의 인생골이 터졌다. 좀처럼 나오기 힘든 코너킥 득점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카라바오컵 준결승 진출을 이끌었다. 토트넘은 이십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카라바오컵, 리그컵 팔 강전서 사 대 삼 승리를 거뒀다. 도미니크 솔란케의 선제골로 앞서간 토트넘은 후반 초반 데얀 쿨루세브스키, 솔란케의 득점이 터지며 삼 대 영으로 앞서갔다. 후반 중반 맨유가 두 골을 따라붙었으나 손흥민의 환상 코너킥골이 터지며 쐐기를 박았다. 후반 추가 시간 재차 실점을 내줬으나 리드를 잘 지켜내며 대회 준결승에 진출했다. 이날 이선 왼쪽 날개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며 토트넘 공격을 이끌었다. 전반 이 분 손흥민이 날렵한 움직임으로 볼을 따낸 뒤 드리블 돌파 후 쿨루세브스키에게 내줬다. 쿨루세브스키가 다시 손흥민에게 리턴 패스를 연결했으나 손흥민 발에 걸리지 않으면서 슈팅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수비가 걷어냈다. 일 대 영으로 앞서던 전반 중반에는 손흥민이 쿨루세브스키에게 패스를 내줬고 쿨루세브스키가 왼발 슈팅을 때렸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손흥민이 악착 같은 플레이로 기회를 만들었다. 전반 삼십삼 분 아크 정면에서 걸려 넘어졌으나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자 끝까지 공을 지킨 후 쿨루세브스키에게 내줬다. 쿨루세브스키는 다시 중앙으로 연결했으나 수비가 걷어냈는데 골대를 살짝 벗어났다. 자칫 자책골로 연결될 수 있었던 아찔한 장면이었다. 손흥민은 전반 삼십육 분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을 때렸으나 수비 발에 걸려 기회가 무산됐다. 전반전을 일 대 영으로 마친 토트넘은 후반 초반 쿨루세브스키, 솔란케의 연속 득점이 터지며 삼 대 영으로 달아났다. 하지만 맨유의 추격도 만만치 않았다. 교체 투입된 조슈아 지르크지와 아마드 디알로가 추격골을 성공시켜 삼 대 이까지 따라붙었다. 분위기가 맨유 쪽으로 넘어가던 상황에서 흐름을 가져온 게 손흥민이었다. 후반 사십삼 분 코너킥 키커로 나선 손흥민이 오른발로 크게 감아찬 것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손흥민의 시즌 칠 호 골이었다. 맨유는 골키퍼 차징을 주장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 값은 영 점 영일에 불과했다. 그만큼 코너킥으로 직접 득점을 터뜨리는 건 쉽지 않다는 의미다. 물론 득점 장면에서 루카스 베리발이 맨유 골키퍼 알타이 바인드르를 살짝 밀치는 모습이 있었다. 대회 사 강부터 도입되는 브이에이아르, 비디오 판독이 있었다면 이 장면을 따져본 후 득점 여부가 갈릴 수도 있었다. 그러나 손흥민의 슈팅 궤적이 너무나 완벽했던 건 틀림없었다. 푸스카스상을 받았던 번리전 칠십 미터 단독 질주골 이후 다시 나온 손흥민의 진생골이었다. 손흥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번리전에서 전반 삼십이 분 토트넘 진영에서부터 약 칠십 미터를 홀로 질주한 뒤 직접 마무리하는 원더골을 터뜨려 그해 최고의 골을 가리는 국제축구연맹 푸스카스상을 수상했다. 이후 손흥민은 수많은 득점을 터뜨렸으나 이번 코너킥 골처럼 어려운 난이도의 득점은 없었다. 또 한 번의 인생골이 터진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부진하다는 비판에도 벌써 일곱 골 칠 도움을 올리며 공격 포인트 열네 개를 쌓았다. 토트넘도 손흥민의 활약 속에 십칠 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고 있다. 대회 사 강에 진출한 토트넘은 이천칠에서 이천팔 시즌 우승 이후 무관에서 탈출할 기회를 얻었다. 이. 토트넘서 우승 손흥민 바람 이뤄지나 리그컵 사 강서 최강 리버풀과 격돌 최대 난적 만났다. 이천칠에서 이천팔 시즌 이후 십칠 년 만에 카라바오컵, 리그컵 우승에 도전하는 토트넘 홋스퍼가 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 리버풀과 격돌한다. 토트넘은 이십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리그컵 팔 강전서 도합 일곱 골이 터지는 난타전 끝에 손흥민의 결승골을 앞세워 사 대 삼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에 올랐다. 도미니크 솔란케의 선제골로 한 골 앞선 채 전반전을 마친 토트넘은 후반 초반 두 골을 더 추가해 승기를 잡는 듯했다. 하지만 교체 투입된 맨유의 조슈아 지르크지, 아마드 디알로가 추격골을 터뜨리며 따라붙었다. 불안한 리드 속에 손흥민이 코너킥으로 득점을 올리며 다시 격차를 벌렸다. 후반 추가 시간 맨유의 추격골이 다시 터졌지만 토트넘은 맨유의 거센 압박을 이겨내고 한 골차 리드를 간신히 지켜내면서 준결승에 진출했다. 손흥민의 환상적인 코너킥 골이 결승골이 되면서 대회 준결승 티켓을 거머쥐었다.
경기 직후 사 강 대진 추첨이 진행됐고 토트넘의 사 강전 상대는 리버풀로 결정됐다. 리버풀은 하루 전 사우샘프턴을 이 대 일로 물리치고 먼저 준결승에 오른 상태였다. 단판 경기 토너먼트로 펼쳐지는 리그컵은 특이하게도 사 강전만 일, 이 차전 홈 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진행한다. 토트넘은 내년 일월 둘째 주중에 리버풀을 홈으로 불러들이며 이월 첫째 주중에 안필드에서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됐다. 토트넘이 리버풀을 꺾고 결승에 오른다면 아스널 뉴캐슬 유나이티드 승자와 맞붙는다. 아스널이 올라올 경우 결승에서 북런던 더비가 펼쳐지게 된다. 리그컵 결승에서 북런던 더비가 성사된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다. 맨유를 꺾고 기세가 오르긴 했으나 리버풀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강팀으로 평가받고 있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예정이다. 위르겐 클롭 감독이 떠나고 아르네 슬롯 체제로 변환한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열다섯 경기 십일 승 삼 무 일 패, 승점 삼십육로 선두를 질주 중이다. 이 위 첼시와의 격차는 한 경기 덜 치른 상태에서도 이 점 앞서 있다. 프리미어리그뿐만 아니라 국제대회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육 전 전승을 달리며 일찌감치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다. 리그컵 우승 경력도 화려하다. 리버풀은 이 대회 우승컵을 무려 열 번이나 들어올렸다. 반면 토트넘은 사 회 우승에 그치고 있고 그마저도 마지막 우승이 십칠 시즌 전이다. 리버풀은 지난 대회에서 정상에 올랐던 디펜딩 챔피언이기도 하다. 막강한 상대인 건 분명하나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트로피를 하나라도 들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상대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토트넘에 몸담았고 십 년 차를 맞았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승은 없다. 그동안 프리미어리그 준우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리그컵 준우승 등 여러 번 찾아온 기회들을 살리지 못하고 미끄러졌다. 단짝 해리 케인이 우승을 좇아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상황에서 토트넘과 계약 만료 육 개월을 앞둔 손흥민은 바이에른 뮌헨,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등 세계 삼 대 명문 클럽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리그컵을 들어올린다면 토트넘에서 마침내 우승 경력을 하나 추가하고 홀가분하게 팀을 떠날 수 있다. 더 이상 토트넘에서의 우승에 매달리지 않아도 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디펜딩 챔피언이자 이번 시즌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리버풀을 먼저 넘어서야 한다.
리버풀을 꺾는다면 내년 삼월 십육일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십칠 시즌 만에 우승에 도전하게 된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기분 좋게 커리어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내기인 리버풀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와의 맞대결도 주목할 만하다. 손흥민과 달리 살라는 나이를 잊은 듯한 활약을 연일 선보이며 리버풀과 재계약에 가까워진 상태다. 손흥민이 살라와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한다면 토트넘과 재계약에 유리한 입장에 설 수 있고 다른 구단과 이적 협상 시에도 아직 건재하다는 점을 강조할 수 있다. 삼. 이번 시즌 열네 경기 뛰었는데 등록 불가라니 충격 먹은 바르샤 엠에프 십이월까지만 출전 가능, 빈전이 숨어있다 꿈 포기하면 에프에이 자격 획득 대박도 가능. 스페인 라리가 바르셀로나에서 뛰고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정말 황당한 일을 당하고 있다. 우리 속담에 짓발 빠지는 꿈을 꾸면 재수가 없다고 하는데 꼭 그 꼴이다. 불운의 주인공은 다니 올모이다. 최근 올모는 경기 중 상대 수비수에 걸려 넘어지면서 뒤꿈치에 입주위를 박았다. 공교롭게도 그는 이빨이 빠져 그라운드에 치아를 찾아 주심에게 건네주는 불운을 겪었다. 정확히는 이빨이 빠졌는지 깨졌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치아가 상한 것은 맞다. 그런데 이보다 더 불행한 일이 벌어졌다. 바르셀로나가 이번 시즌을 앞두고 오천만 파운드를 주고 영입한 올모가 조만간 팀을 떠날 수도 있다고 전했다. 등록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란다. 영국 언론의 기사에 따르면 다니 올모는 바르셀로나에서 뛰는 것이 금지될 예정이다. 지난 팔월에 독일 알비 라이프치히에서 오천만 파운드에 바르셀로나로 이적했다. 문제는 이때부터 벌어졌다. 스페인 카탈루냐 출신인 그는 당연히 어린 시절 라 마시아에서 성장했다. 바르셀로나의 유스클럽인데 이천십사 년까지 뛰었다. 그리고 성인 무대 신고식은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했고 이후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성공을 거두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어린 시절 몸담았던 바르셀로나에 합류했다. 이때 바르셀로나는 지속적인 재정 문제로 인해 올모를 등록할 수 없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의 시즌 첫 두 경기를 놓쳤다. 수비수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이 부상으로 장기 결장하게 되자 올모는 비상선수로 등록. 드디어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섰다. 이후 올모는 열네 경기에 출전해 여섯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이 라리가 선수들 달리는 데 기여했다.
문제는 비상 선수 등록이 올 연말이면 끝이 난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구단은 올모를 공식적으로 팀에 포함시킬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의미이다. 만약에 구단이 해결책을 찾지 못한다면 올모는 사실상 어린 시절부터 다녔던 클럽에서 뛰는 것이 금지된다. 바르셀로나에서는 더 이상 머무를 수 없다. 물론 어릴 적 꿈을 포기해야 하지만 좋은 점도 있다. 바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기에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다. 이유는 이미 계약서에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무료로 팀을 떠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바르셀로나의 해결책은 선수와는 상관없다. 이달 말까지 매출을 올리거나 수익을 크게 늘려야만 가능하다. 물론 바르셀로나 스포츠 디렉터 데코는 물론 올모를 제대로 등록할 것이다. 우리는 그것에 대해 노력하고 있다. 클럽 내부 문제가 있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올모는 침착하기만 하면 된다고 밝혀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갖고 있다는 투로 들린다. 해결책은 바르셀로나가 나이키와 새로운 유니폼 계약에 합의한 후 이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하기를 바라고 있다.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에 시행될 예정인 회원 투표를 통해 먼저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럴 경우 나이키로부터 거액의 스폰서 비용을 받을 수 있기에 매출이 크게 오를 수 있다.